종종 패밀리의 종종 아빠,
나 종종원입니다. 종종토입니다.
종종투 얘기해주세요.
난 없어 이거.
오늘은 우리가 뽑기를 할 거예요.
뽑기 두 번입니다.
뽑기 두 번 할 겁니다. 어떤 뽑기를 할 건가요?
일단 먼저 고급 뽑기 합시다.
우선은 일단 우리가 뽑기를 할게요.
일단
뭐가 나올 것인가? 시작해 볼게요.
자,
시작! 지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 이
어... 마법사 맛 쿠키.
나도 아. 이거 하고 싶은데.
다음은 총알 뽑아보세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오!
아, 이번엔 내가.
모카맛 쿠키. 이번에는 우리 종이가 주주주주주주주주. 와, 닌자맛 쿠키가 나왔어요. 유의 조심해야 돼. 자,
이번에 나, 나, 나.
어, 다음은 뽑아주세요.
이번엔 두 번째.
주주주주주주주주주주주주. 닌자맛 쿠키. 닌자맛 쿠키 자꾸 나오네. 다음은 누가 나 누가 뽑을까요?
내가. 자,
라임맛 맛 쿠키.
영혼석입니다.
네, 오늘은 계속 뽑을 겁니다. 아, 딸기맛 쿠키.
아, 이게 막고기.
과연 뭐가 계속 나올 것?
아빠, 난 이거 안, 안 했어.
오! 무엇이 나올까?
무지개? 블, 아, 블랙 있었던 겁니다.
블랙 레이블 쿠키인가요? 블랙 레이즌 맛 쿠키네요. 아, 네. 이거는 이미 있던 거. 다음!
끼, 끼. 아.
근육맛 쿠키. 예.
자, 이제 고급 슈퍼 뽑기 한번. 응, 아빠 이거 없어지게 해야 돼?
뭐 할까요?
아니, 고급 슈퍼 뽑기 합시다.
아, 네. 그거 한번 해볼게요.
진행하기.
진하게 눌러주세요.
응, 나 할 거야, 내가.
아, 끝까지 눌러주세요. 빵! 뭐가 나올 것인가?
이번엔 홍유맛 쿠키 영혼석.
석류맛 쿠키, 근육맛 쿠키, 당근맛 쿠키, 근육맛 쿠키, 비트맛 쿠키, 딸기맛 쿠키, 체리맛 쿠키, 악마맛 쿠키.
육, 방금, 육, 육, 칠, 팔,
오!
아,
양파맛 쿠키,
마지막.
독버섯맛 쿠키. 이렇게 열 개가 뽑혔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 아직 하나가 남았죠?
예? 얘 안 뽑았어?
네, 안 뽑았어요. 자, 일단은 일 회만, 일 회 세 번 하고 십 회 열 번, 아, 열, 십 회 한 번 이렇게 할게요.
일단은 일 회. 나도 이거 하고 싶어.
자, 준비 시작!
나도 이거 쿠키런 하고 싶어. 눌러.
두두두두두, 무엇이 나올 것인가? 헤헤헤헤. 좋은 거 나와라! 눌러주세요. 눈설탕 맛 쿠키.
아, 아, 아쉽네요.
자, 다음은 또 한번 눌러주세요.
된다. 이 노래가
자, 딸기맛 쿠키.
딸기맛.
다음은 아빠.
나 완전 똥손인가?
나와라!
엄마, 영어성.
허브맛 쿠키. 자, 마지막 십 회!
난 처음은 아빠.
십, 십 회! 아! <laughs>
좋아요.
자, 우리 괜찮아. 열 번 하면 되니까 눌러주세요.
막 그냥 한, 한 번만 더 눌러줘.
자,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어어.
왠, 왠, 난 왠지 왠지 종아가 눌러 눌렸댔다.
다음 아빠. 자, 됐어요. 다음 종아.
왠지 종아가 누르니까 잘못된 것 같다.
자, 다음 종이.
잘못됐다.
쿠키만?
나 똥손.
자, 다음은 아빠. 비트맛 쿠키.
그만?
다음은 종아.
나도 쿠키런 하고 싶어.
네, 다음은 아빠.
아빠, 나도 쿠키런 하고 싶어.
이럴 수가. 다음은 또 아빠. 어, 이게 나온 것만 나오네. 자, 마지막은 뭐가 나올까?
쭈쭈쭈쭈.
오늘따라 마녀, 마녀 아줌마 목소리가 큰데?
어, 천사맛 쿠키.
요즘만 잠깐만.
자, 오늘 이렇게 뽑기를 해봤는데요.
나도 나도 이거 하고 싶어, 쿠키.
좋은 게 하나도 안 나왔어. <laughs>
나 쿠키런 하고 싶어.
우리 다음번에,
일단 쿠키런 하고 싶다고. 아빠도 쿠키런 했잖아. 아,
우리 다음번에 정말 좋은 거 뽑자. 알았지?
마인크래프트.
그래, 쿠키런에서 망, 마인크래프트를 뽑아봅시다. 자, 그럼 우리는 여기까지. 오늘도 안녕.
마인크래프트 쿠키만
마인크래프트 쿠키맛 안녕.
뽑아.